자, 중요한 받은 피해량 일 등입니다. 근데요, 피해 감소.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쉴드를 진짜 많이 막았구나. 반갑습니다. 오늘 뉴메타 이름 깜짝 놀라셨죠? 바로 콘돔 볼리베어 준비했습니다. 뭔 소리냐. 자, 볼리베어는요, 이 스킬로 쉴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보호막 깡다를 들고 소생으로 그걸 올려주고요, 효과를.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월식이 쉴드를 만듭니다. 불면의 철갑궁도 쉴드를 만들고요, 케이닉 루컨이라는 것도 쉴드를 만들고, 정령의 형상은 이 쉴드 양을 늘려주죠. 그리고 혹한의 손길까지 간다면 여기도 쉴드가 있습니다. 정말 겨울이 된다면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풀템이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 쉴드템들을 가는 볼리베어 준비했습니다. 안 그래도 생존력 좋은데 그냥 뭐 말도 안 되게 올리겠다 이거죠. 볼리베어는 여기 월식이랑 철갑궁에 있는 공격력 계수가 쓸모가 있는 챔피언입니다. 평타 기반이기도 하고 W 스킬이 핵심이니 W 스킬에도 에이디 계수가 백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아주 좋죠. 예, 궁극기에도 있고요. 무려 추가 에이디 계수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Q 스킬에도 이고요. 예, 디리몽 W 도망가, 물약 먹어, 힘들어, 패시브 유지해, 이게 최선이야. W 한방 찢어, 평타 널어, 안되면 말고. 이렇게 도망가, 패시브는 유지해. 자, 상대 점화합니다. 그득그득 욕심이 가득 찬 것이 보입니다. 예. 여기까지 튀어, 유치원 끼고. 오, 전멸이라니. 오케이. 아! 이제는 사실 하늘이 무너져도 못 단다 봐야 되는데, 티모집 전원선 끄지 않, 뭐야, 빼지 않는 이상 못 이기니까. 갑니다. 갑니다. 유치원 키고 갑니다. 티모야, 나한테 죽긴 죽어도 싫지. 응, 죽어. 자, 이러면은 저도 포를 하나 뜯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티모형, 궁 쓸게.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쉴드야? 포탑 한 대 맞으죠? <laughs> 또 흥분해버리지 또. 어? 아, 아, 이게 버티기가 한계가 많아. 자, 자, 그래서 경험치 계속 먹어. 보시면 티모랑 씨에스 차이가 거의 없어요. <laughs> 진짜 잘 버틴겨. 어, 좋아, 좋아. <laughs> 브랜드 사리분별 못 해버려? 어? 봐봐. 너네 다 에이피잖아.
너네 딜 안 아파 나한테? 야 얘들아 여기 있잖아. 브랜드 안 잡나? 아니 여기 있는데? 형들? 스턴 맞나? 오! <laughs> 응, 포탑이야? 들어가. 자, 모대형 뭐 나한테 궁 쓸라고? 써봐. 레벨이 삼 렙 차네. 겁 없지, 겁 없지, 겁 없지. 어? 겁 없지. 여기 너네 집인데 내가 들어와 버렸네. 궁 맞고 더블유 뜯기고 간다. 너만 쉴드 있냐? 나도 쉴드 있어. 자, 쉴드가 거의 사백이 생기거든요? 이거지. 이거지. 핑와 사버려 그냥. 티모야 나왔어. 쉴드 지금 두 줄이죠? 쉴드가 지금 두 개야. 두 가지의 쉴드가 나에게 있다. 아이 뭐 튀라 해라. 여기서 이제 십오 초 동안 있으면 또 쉴드가 또 생기거든요. 이게 워모그랑 비슷한 거예요. 데미지를 안 받으면 효과를 받는 건데. 아, 브랜드 불렀어? 이걸 친구를 불러버리나? 여기 있네. 여기 있나? 쉴드 받고 쿨 또 돌고 합! 합! 아, 죽나? 아, 점멸 뺐네요. <laughs> 야, 얘네 스킬 몇 개를 뺀 거야? 나 있네. 브랜드야, 복수해야지 내가. 그잖아. 내가 또 빚지고 못 살거든. 티모야, 포탑을 top 타워를 그냥 뒀어? 아이고, 그럼 나도 부숴놔야지. 좋았어. 이러면 포탑 상황 똑같아요. 야, 저쪽 티모 진짜 bottom 타워 밀었네? 잠깐만, 이거는 내가 한번 부숴봐? 뽀긴 것 같은데? 뽀겠다, 뽀겠다. 어, 난 이 차 타워 부숴버려. 됐다. 아, 이거 때릴 것 같은데. 역시 우리 티모! 오! 친구를 불러버립니다. 아, 이건 뭐 튀면 되죠. 하면서 한번 물고 피해복 해주고. <laughs> 니들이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못 잡음? 어, 야, 제리 물리 피해잖아! 쉴드 받고. 아, 다구리는 좀. 와, 까비. 이주공 맞았으면 잡았네. 오케이. 일단은 이러면 삼 단 보호막이 됩니다. 월식까지 나왔죠. 자, 이제 쉴드랑 보겠습니다. 이 스킬로 최대 체력 십사 퍼센트 보호막이 생기고, 케이닉으로 거의 오백, 월식으로 이백. 크.
오케이. 내가 죽을 것 같아? 오, thank you man. Shield 또 있어. 와봐, 와봐. 어, 안 오면 말고. 안 와? 안 와? 어, 포탑 있는 데는 안 가지. 너네 팀 다 죽음. <laughs> 버텨버리잖아. 얘네 근데 잘 버틸 거야. 티모가 버섯을 잘 깔아놔. 하지만 내가 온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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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안 달죠? 이상하죠 지금? 어? 전멸이 빠져버리죠? 볼베가 쓰러지지 않잖아. 그지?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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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턴 임마 들어가. <laughs> 어쩔 거야. 아, 이거다. 어, 이게 진짜다. 얘들아, 이게 진, 가짜네. 나 잘 때렸었네. 진짜였네. 자, 이렇게 딜이 저렇게 잘 들어갈 줄 몰랐습니다. 아니, 딜이 너무 잘 들어가길래 가짜인 줄. 이제 저돌적으로 그냥 박아버려도 되거든. 텔포를 이렇게. 어? 어떻게 막을 건데? 응? 형 미안, 내가 좀 쉴드가 많지. <laughs> 오케이? 가, 형. 최선을 다하네. 여기서 궁을 쓴다면 스턴. 나도 스턴 맞았네? 잡았죠? 아, 전멸 맞았어. <laughs> 안돼, 또 스턴 맞는다. <laughs> 하지만 안 죽죠? 야, 이 자식아, 일로와. 쉴드 받아주고. 아, 아! 개 많이 맞았어. <laughs> 너무 무지성이었어. 너무 신나가지고. 하지만 제리 죽었죠. 나를 보고 바이러스가 전파된 거죠. 흥분 바이러스. 이거 잠도 바이러스거든요, 여러분들. 네. 똑같습니다. 흥분 바이러스. 자, 정령이 영상 갑니다. 쉴드량 미쳤다 이제. 지금 케이닝 루컨만 해도 육백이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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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버티지, 버티지, 버티지. 쉴드 또 생겼지. 어? 안 죽지, 안 죽지. 쉴드 또 있지. 어? 어떻게 부술 건데 나를. 나를 어떻게 부술 거지? 쉴드 또 생겨. 제리야, 나만 때려. 나 때려, 나. 어, 내가 관역이야. 내가 움직이는 관역이라 생각을 해봐. 너네, 너네 팀은 다 죽고 있지만. <laughs> 이거지.
티모 집 부수고 있지만 어림없죠? 오, 이제야! 살아라. 쉴드 받고 <laughs> 쉴드량 봐, 씨. 자, 물약입니다. 이 미니언은, 이 미니언은 물약이에요. 회복? 일로와, 티모야. 티모야, 티모야, 티모야. 티모시 살라메. 살라미. 오케이, 점멸 뺐고. 티모야, 니네 집 터지고 있음? 너 집 못 감? 못 막죠? 막을 수가 없죠? 집? 터졌죠. 오케이. 좋았다. 이게 콘돔 볼베. 죽을 듯 말 듯, 안 죽을 듯 말 듯. 아니, 그건 뭔 소리야. 어, 그건 죽는 건데. 어쨌든 굉장히 단단하다. 예. 자, 중요한 받은 피해량 일 등입니다. 근데요, 피해 감소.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쉴드를 진짜 많이 막았구나. 잠깐만, 제가 피해 감소량 십만은 롤을 최근 한 삼 년 중에 못 본 것 같은데? 팔만? 피해 감소량이? 이건 이제 아군한테 주는 쉴드이기 때문에 아군 보호막 피해 흡수량은, 근데 여기 있는 자신에 대한 피해 감소량은, 와, 이거 팔만은 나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니, 거의 처음 수준인데? 옛날에 십만 한번 사이온으로 했었나? 근데 그거 받은 피해량까지 합친 거 아니었나? 와, 이거 완전 레전드다. 와, 쉴드 엄청나게 막았구나 진짜.